원래 스포티지 순서가 맞았죠.
어디 보자. 둘이 어떻게 운전을 하시나.
근데 어쨌든 저희가 좌회전 신호를 받고 넘어오기는 했으니까. 근데 우회전으로 들어오는 차들이 조금 양보를 해서 기다려줬다가 들어와야 되는 것도 맞긴 한데, 예, 지금 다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들어왔으니까.
근데 라인이 전부 다 하나 둘 하나 둘 가는 거였잖아. 우리가 지금 갈 때 뒷차는 우리를 양보해 줬잖아.
네.
그러니까 서로 양보해주고 가야지 저거. 오, 진짜 안 비켜주는데?
근데 어차피 이제 스포티지가 먼저 고개 들이밀 거예요.
그럴까?
양보를 해주나 뭐.
아, 이거 쉽지 않겠다.
예, 썬팅까지 돼 있는 것 같은데. 기본 썬팅인 것 같은데도 잘 안 보이네. 근데
아마 아반떼는 여기서 휙 들어가겠다, 왼쪽으로.
그럴 수도 있고요. 어차피 그럴 생각으로 저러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스포티지도 양보 안 해주려고 하는 것 같고, 둘 다 양보 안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아반떼한테 밀릴 것 같긴 한데요. 예,
아반떼한테 밀리지.
그냥 포기하시나?
어르신 포기하세요. 제가 양보해 드릴게요. <laughs>
아, 스포티지는 그냥 절로 가네 또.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온 거구나. 특이하네.
그래도 저러면.
그니까요. 근데 저것도 그렇고 아반떼도 그렇고 그냥 이쪽 고인물들인가 봐요. 아반떼 비켜 임마.